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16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0장 16절로 33절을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6절을 봉독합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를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라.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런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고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조금은 두렵고도 비장한 주님의 파송 명령 앞에 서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복음을 전하러 떠나는 제자들을 향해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가만히 묵상해 보면 우리 주님의 마음이 얼마나 절절하셨을지 느껴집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을 험한 세상으로 내보내며 꽃길을 약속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핍박과 고난이 기다리고 있음을 숨기지 않고 예고하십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이 세상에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지만 여전히 악의 세력이 완강하게 저항하고 있다는 엄중한 현실을 제자들이 똑똑히 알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로 산다는 것은 세상의 박수를 받는 길이 아니라 때로는 거친 비바람을 뚫고 십자가를 지고 가는 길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사지로 내몰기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 고난을 압도하는 하늘의 용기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함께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이리때 같은 세상 속에서도 우리가 어떻게 당당히 승리할 수 있는지 그 비결을 함께 나누며 은혜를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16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을 보니까 주님은 복음을 전하는 제자들이 어떤 자세와 마음가짐으로 세상에 나아가야 하는지를 분명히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복음 전파의 길에는 반드시 고난과 핍박이 따르기 때문에 주님은 제자들을 파송하시며 미리 그 길의 현실을 알려주시고 흔들리지 않도록 영적 무장을 명하신 것입니다. 먼저 주님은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뱀의 간교함을 배우라는 뜻이 아니라 위기 가운데서 자신을 지키는 지혜를 가지라는 격언적인 교훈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의 지혜는 세상의 꾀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옵니다. 골로새서 2장 3절을 보니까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경 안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지혜가 우리의 삶을 인도합니다. 그러나 이 지혜는 순결과 함께 가야 합니다. 순결이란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음받은 정결한 마음이라는 뜻입니다. 곧 하나님 앞에서의 올바른 삶의 태도를 의미합니다.
다음으로 주님은 사람들을 삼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사람들은 양의 탈을 쓴 이리와 같은 자들로 복음을 대적하고 전도인을 핍박할 자들을 가리킵니다. 그리스도인은 복음 때문에 핍박을 피할 수는 없지만 지혜 없이 행동하여 불필요한 핍박을 자초할 필요는 없습니다. 주님께서 지혜와 순결을 함께 강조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복음은 담대하게 전하되 전하는 방식에서는 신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누가 양의 탈을 쓴 이리인지, 누가 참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 원하시는 양인지 우리는 분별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주님은 말씀을 전할 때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복음을 전하다가 공회에 넘겨지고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때 무엇을 말해야 할지 두려움이 찾아올 수 있지만 주님은 제자들에게 염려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는 준비 없이 말하라는 뜻이 아니라 그 순간 성령님께서 마땅히 할 말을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베드로가 대제사장들 앞에서 담대히 변론할 수 있었던 것도 성령님의 충만함 때문이었습니다. 베드로가 누구였어요? 어부였습니다. 이렇게 변론할 수 있을 만한 지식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성령님께서 함께해 주시니 그 대제사장들 앞에서 담대히 변론할 수 있었습니다. 성령님의 역사는 인위적으로 꾸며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필요할 때 자연스럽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이어 주님은 나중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길에서 승리는 단번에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견디는 인내 속에서 완성됩니다. 핍박 가운데서도 신앙의 정절을 지키며 끝까지 주님을 따르는 것이 참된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목적은 단지 믿게 하려는 데 그치지 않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게 하시는 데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고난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고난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배우고 장차 나타날 영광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 가운데 고난이 다가왔습니까? 그것 때문에 너무나 힘들어하고 있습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성령님께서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또한 그 고난을 통해서 진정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들은 왜 고난 중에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첫째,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참새 한 마리의 생명까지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의 삶은 더욱 그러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반드시 자신의 뜻을 우리 삶 가운데 이루시는 분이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야곱에게 하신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는 그 약속은 오늘 우리에게도 유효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던, 어떠한 고난에 처해 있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던, 우리가 하나님께 나온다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는 약속을 지켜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허락하지 않으시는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시험에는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이 담겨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고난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 고난 때문에 두려움에 떨 필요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그리스도를 위한 고난을 오직 전도의 현장에서만 국한시켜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의 일상 속에서 찾아오는 가난과 질병, 각종 어려움과 환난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인내하며 감당하는 것 또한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길입니다. 바울의 고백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이 확신 속에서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요구하신 전도인의 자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편이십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세요. 하나님이 바로 여러분 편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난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고난 당하고 계십니까? 어려움 때문에 힘들어하고 계십니까? 또 세상의 문제들 앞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걱정하고 계십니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 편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버리시지 않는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의 삶을 인내로 살아가며 주님과 함께 영광의 길을 걸어가시는 저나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24절로 31절에서 주님은 복음 전도자가 어떤 자세로 세상 앞에 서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복음을 전하는 자는 두려움이 아니라 담대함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전하는 말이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귓속으로 듣는 것을 집 위에 전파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복음의 메시지를 숨기지 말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분명하게 선포하라는 명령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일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기 때문에 장차 심판날에 모든 인류는 자기 행위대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날에는 은밀한 말과 숨겨진 생각까지도 신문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완전하고 공의로운 심판을 믿을 때 사람을 두려워할 이유는 사라지고 오직 하나님 앞에 담대히 하나님 앞에서 담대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그 사랑은 회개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은혜입니다. 회개를 거부한 채 온전히 죄를 붙들고 있는 자에게 남는 것은 결국 심판뿐입니다. 사람은 자신의 죄를 감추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감추어질 것이 없습니다. 드러나지 않은 죄, 말하지 않은 생각, 숨겨둔 계획까지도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 밝혀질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사람의 눈보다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며 담대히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심판의 두 가지 측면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는 회개를 촉구하기 위한 징계의 심판입니다. 하나님은 개인이나 공동체를 환난과 재앙 가운데 두심으로 돌이킬 기회를 주시기도 하십니다. 니느웨 성이 그러했고 이스라엘도 그러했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돌이키지 않는 자에게는 최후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심판은 돌이킬 기회가 없는 심판이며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공의롭게 보응을 받는 두려운 날입니다. 이런 맥락 속에서 주님은 제자가 선생보다 높지 못하고 종이 상전보다 높지 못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제자가 스승보다 더 좋은 대접을 기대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주님께서 받으신 대접이 곧 제자들이 받을 대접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영광만 받으신 것이 아니라 모욕과 핍박을 받으셨다면 주님의 제자 역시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이 당연하다는 말씀입니다. 주님의 영광에만 참여하고 고난은 피하려는 태도는 참된 제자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러나 동시에 주님은 큰 위로의 말씀도 주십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를 영접하는 것은 곧 주님을 영접하는 것이며 그 작은 섬김 하나도 결코 상을 잃지 않게 상을 잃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냉수 한 그릇의 섬김까지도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복음을 위해 수고하는 자의 삶은 결코 헛되지 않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깨닫게 하여 주시고 있습니다. 또한 주님은 우리에게 누구를 두려워해야 하는지를 분명히 가르치고 계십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이를 두려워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의 권세는 육신까지만 위협할 수 있지만 우리의 생명과 구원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을 깨닫기 바랍니다. 참새 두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땅에 떨어지지 않으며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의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우리들을 지켜주시고 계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담대히 나아가라 라는 말씀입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세상에 주는 두려움 때문에 벌벌 떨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지켜주시는 하나님, 여러분 편에 서 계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붙들 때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세상 권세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온전히 주님의 뜻을 따르는 삶, 이것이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제자의 길의 삶인 것을 깨달으시는 저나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32절과 32절에서 주님은 그리스도인의 신앙이 무엇으로 확증되는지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신앙 고백입니다. 신앙 고백이란 마음속에만 머무는 믿음이 아니라 자신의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는 삶의 결단을 의미합니다.
주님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라고 엄중히 선언하고 계십니다. 만일 주님의 입에서 내가 너를 알지 못한다 라는 선고가 내려진다면 그것은 영원히 돌이킬 수 없는 심판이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말씀을 제자들에게 주신 이유는 분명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삶에는 필연적으로 핍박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회당에서의 핍박, 이방 권력자들 앞에서의 신문, 또 심지어 가족으로부터의 배척까지도 겪게 될 것을 주님은 미리 아셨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두려움 때문에 그리스도를 부인한다면 잠시의 안전은 얻을 수 있지만 그 대가는 영원한 상실입니다. 베드로가 한때 주님을 부인했으나 통회하는 회개로 다시 회복된 반면 역사 속 수많은 성도들은 한 번만 부인하면 살 수 있었던 순간에도 끝까지 주의 이름을 시인하며 순교의 길을 걸었던 것을 너무나 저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인하게 만드는 가장 큰 이유는 사람을 두려워하는 마음입니다. 그러나 사람의 권세는 육신에만 미칠 뿐 영혼을 해칠 수는 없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는 신앙은 끝내 천국에 이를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이 그리스도의 이름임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주님은 필라델피아 교회를 향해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칭찬하셨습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신앙의 정절입니다. 이러한 믿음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고 은혜를 체험하며 말씀 안에서 믿음이 자라갈 때 비로소 생명까지도 내어놓을 수 있는 신앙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그리스도의 이름을 끝까지 시인하는 믿음에 이르기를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오늘 마지막 말씀처럼 우리를 모른다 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님을 시인하면 주님께서도 우리를 시인해 주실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인을 모른다 할 때 주님 또한 우리를 모른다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믿음을 성장시켜 깊은 신앙의 자리에 이르는 저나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시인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은 너무 커서 내 눈에 보이지 않고 나는 너무 작아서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털 하나까지 세고 계시며 그리스도의 인격과 가르침과 사역을 통해 당신의 존재와 계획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더 나아가 그 진리를 세상에 전하는 전력으로 우리를 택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무리 위대하신 하나님이라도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세신 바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무슨 말이세요? 우리가 아무리 미천한 존재일지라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항상 도와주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들 다니는 개미들을 봤을 때 하나하나 우리가 다 기억할 수 있습니까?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다 어떠한 존재인지, 어떻게 성격이 다른지, 어떻게 모습이 다른지, 무엇을 좋아하는지 다 알고 우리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본문에서 주님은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특권과 자세, 또 경계할 점을 구체적으로 강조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리는 시간과 상황에 흔들리지 않으며 오직 한 분, 하나님 안에서만 발견됩니다. 본문은 제자의 길을 가는 우리에게 유일한 제자 교과서와 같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 우리 각자가 결단해야 합니다. 그릇된 삶의 태도가 있다면 바로 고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행하는 자만이 주님께서 약속하신 참된 제자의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라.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흔들림 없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주신 말씀 위에 굳건히 서는 삶, 이것이 우리가 세상 속에서도 승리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는 참된 제자의 삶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이리때 같은 세상 속에서도 당당히 승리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일구어가는 반석 위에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께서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실 때 느끼셨을 그 사랑과 마음을 조금이나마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세상은 때로 이리와 같아 우리를 시험하고 핍박할지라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말씀 안에서 지혜와 순결을 갖춘 전령으로 세상 가운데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삶 가운데 온전히 실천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